안녕하세요. 허브경제티비입니다. 오늘 볼 종목은요, 휴마시스라는 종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의료기기 관련된 종목도 뭐 뷰노라든지 아니면은 뭐 루닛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조금 움직이는 모습들이 좀 보여주고 있거든요. 근데 휴마시스는 뭐 그렇게 크게 움직여주고 있지는 않아요. 근데 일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, 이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주가가 상승을 했다가 하락을 하면은 이 하락하는 구간을 멈추는 역할을 해주게 될 겁니다. 그게 뭐 장대 양봉이 나오던 아니면 여기서 뭐 기간적인 조정을 빠지던 간에. 근데 여기에서는 지금 장대 양봉을 보여주면서 갑작스럽게 마약 이슈를 등장시키면서 네, 이 각을 바로 옆으로 누워버렸어요. 그리고 나서 원래대로 하면 여기서 이렇게 가다가 영, 양봉이 나오면서 이십일선을 이렇게 끌어올려야 되는데 추가적으로 좀 밀리다 보니까 이십일선 아래로 되어 있는 상태에서 또다시 양봉이 하나 나와줬다라는 얘기입니다. 그러면서 다시 한번 양봉을 옆으로, 어, 이십일선을 옆으로 눕혔죠. 그리고 나서 여기 라인 구간에서 이제 중요할 것 같아요. 이 두 번의 시그널을 보여주고 이 두 번의, 어, 어떠한 행동들을 보여주고 이 행동의 의미를 부여하기 위해서는 추가적으로 여기를 밀리면 안 돼요. 지금 라인 구간에서는 지지받고 반등 나와서 적어도 삼천 원에서 요 삼천백 원 정도 아니면 삼천백오십 원 정도 요 언저리까지는 올라와 줘야 됩니다. 그래야지 이십일선이 이렇게 돌아나가고 육십일선이 이렇게 될 거고 여기까지 왔다가 눌림 받을 때 지지를 보여주고 다시 한번 반등해서 여기 라인을 돌파하면서 떨어지고 있는 백이십일선 테스트를 하러 갈 수 있다라는 얘기죠. 이런 흐름을 좀 기다려 보고 있어요. 근데 우리가 예상을 했던 것처럼 움직이지 않는다. 얘가 만약에 여기 라인 구간을 이탈한다. 이 저점이죠. 이천이백오십오 원. 여기 구간을 이탈을 한다라고 했을 때는 물량을 조금 줄이거나 아니면 도망을 한번 치고요. 예, 그러고 나서 다시 또, 또 돌려 나가려고 하는 이런 액션들이 나오면 그 액션 이후에 눌림목 잡아봐도 된다라는 얘기입니다. 그 점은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애초에 여기서 나는 노, 노빠꾸야, 뒤는 없어 라고 하고서 여기서 막 들어가셨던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런 분들은 비중 조절도 한번 생각을 해 보셔야 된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. 제 영상 올려드리면 영상 댓글에 링크 달고 있습니다. 이거 클릭해 주시고요. 화면이 연결되면 무료 종목 신청 눌러주세요. 저희 허브경제티비랑 네 개에서 다섯 종목 일주일 동안 매매를 하게 될 겁니다. 어렵지 않아요. 저희가 신호 다 알려드릴 거고 같이 공부할 거고 그 공부를 토대로 해갖고 실전 매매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당연히 수익도 마련이 되겠죠. 오늘 수요일입니다. 저희가 지금 세 개에서 네 종목 수익 실현을 했고요. 두 개 정도 갖고 있는데 얘도 당연히 뭐합니까? 목요일 날이라든지 금요일 날에 정리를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.
이거 놓치지 마시고요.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금요일 날에 어, 오후 세 시 삼십 분에 시장이 마감을 하면은 내 계좌를 열어봐라. 내가 백만 원에서 시작했으면 플러스 알파가 되어 있을 거니까 이거 확인해봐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. 이 결과물 금요일날 그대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. 그뿐만 아니라 다음 주 금요일날에도 동일한 결과가 있을 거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립니다. 그러니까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한번 무료 종목 신청 눌러주셔서 저희랑 한번 해보자. 그리고 돈도 벌고 공부도 하고 매매도 하고 자신감도 얻어가자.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